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 칠 년 동안 가동되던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가 문을 닫았습니다. 전 세계적 그리고 한국 조선업 불황의 직격탄을 군산조선소가 선두에서 맞은 겁니다. 지엠대우 군산공장 폐쇄와 함께 조선소가 문을 닫으면서 군산 경제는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관련 업계는 줄줄이 도산 또는 폐업을 해야만 했고 만 명에 가까운 노동자들이 직장을 잃었습니다. 정치권과 정부 또 현대의 조선소 재가동 요구는 빗발쳤지만 끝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 결국 전라북도와 군산시가 조선 관련 업체들을 신재생에너지로 업종을 전환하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대기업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던 조선 관련 기자재 업체들의 자생적 역량을 강화하고 지역산업 체질 개선에 본격 나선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언제까지고 군산 조선소 재가동을 또 기다릴 수만은 없는 그런 실정에 있습니다. 끝없이 기다림보다는 기존 시설을 활용해서 새만금 신재생 사업과 연계되는.
전북도와 군산시는 업종 전환에 필요한 예산과 행정사항을 적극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군산조선해양기술사업협동조합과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엘에이치 등도 참여합니다. 재생에너지 기술 개발과 필요 자금, 또 토지 임대 등을 맡아 돕습니다. 이들 업체들은 업종 전환을 통해 풍력 하부 구조물과 태양광 부유체 제작에 나섭니다.
자동차와 조선은 대규모의 기술 집약적인 그런 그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력이나 이런 것은 조선의 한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충분한 그런 그 하부 구조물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이 집약 축적되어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이를 기반으로 군산과 서남권에 기가와트급 해상풍력단지를 조성하고 새만금 재생에너지 클러스터를 구축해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전주뉴스 박원기입니다.